이가격에 이런 퀄리티? 생활 혁신 꿀템 3종 9. 200W LED 디스플레이 PD USB C 타입 PPS 노트북 고속 멀티 GaN 충전기는 현대의 다양한 기기를 위한 완벽한 충전 솔루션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지능형 충전 기능을 높이 평가하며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삼성 기기와도 완벽하게 호환된다고 찬사를 보냅니다. 특히 GaN 기술 덕분에 효율적인 발열 관리와 경량화를 자랑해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LCD 화면은 실시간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더합니다. 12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멀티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제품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전술 배낭 숄더 스트랩 가방은 야외 활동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나일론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멀티 파우치와 EDC 도구 수납이 가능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전화 거치대 기능은 스마트폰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줘 하이킹이나 사냥 중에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경량성과 편안한 착용감에 큰 만족을 표하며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칭찬하고 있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배낭은 모험을 사랑하는 모든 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EVA 휴대용 낚시 가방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낚시뿐만 아니라 캠핑, 야외 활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EVA 소재 덕분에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접이식 양동이 형태로 이동과 보관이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상자가 활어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 물통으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EVA 휴대용 낚시 가방은 모든 아웃도어 애호가에게 강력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